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완벽한 타인에서 <laughs> 완벽한 쓰레기 준모 역할을 한 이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 너무 힘든 역할이었는데 <laughs> 어, <laughs> 세상에는 준모 같은 사람보다 석호 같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어, 완벽한 타인에서 준모 역할을 한 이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제가 한 영화지만 뭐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고요. 네, 저희 배우들 모두 너무너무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어, 토요일 날 이렇게 중요한 시간을 내주셨는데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어, 나쁜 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보실수록 저한테 손해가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요. 영화 즐겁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완벽한 타인 연출한 이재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이랑 일해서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이분들이 호흡 맞추는 게 정말 즐거웠는데요. 관객분들한테 고스란히 제가 느꼈던 그런 음, 음, 감정이 전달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화는 편안하게 보시라고 만든 거여서요. 극장도 딱 마치 가족적인 것 같은데 많이 웃으시고, 네, 편하게 웃으시면서 보시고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영화에 대해서 밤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약간 위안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재, 재밌게 보시고 어, 위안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어, 어, 오늘 이렇게 꽉 찬 객석을 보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좀 아쉽다면은 뭐 오늘 토요일 저녁 술 한잔 하시면서 직접 게임해 보시면서 아수라장이 되는 꼬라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서진 배우님이 처음으로 어, 나쁜 남자를 하셨는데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완벽한 타인 연출한 이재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기라성 같은 배우분들이랑 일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이분들의 호흡은 제가 옆에서 보기에도 어, 너무너무 완벽하고 멋졌거든요. 그 이분들이 연기할 때 그런 그 즐거움들이 관객 여러분들한테도 그대로 전달됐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영화 중에 이제 완벽한 타인 선택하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를 만들면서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면, 타인은 음, 단순하게 나쁜 사람이고 나는 복잡하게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나 자신도 누군가한테는 단순하게 나쁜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타인은 자극적이고 약간 충격적인 상황들이 있지만 그 자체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얘기하고자 한 게 아니고 그들이 안고 가는 문제, 우리 누구나 작던 크던 조금씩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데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일 수도 있으니까 약간 이해하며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조심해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네, 네, 저는 완벽한 타인에서 악역을 맡고 있고요. 어, 보시고 영화 보시고 많이 미워하시고 재수 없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뭐 커플들 많이 보이시는데요. 비밀 있으면 빨리빨리 지우시고 오래오래 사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완벽한 타인 연출한 이재규라고 합니다. 네. 네. 어, 아시다시피 저는 이서진 배우님 너무 잘 아는데요. 정말로 멋지고 젠틀하고 그냥 스마트한 분입니다. 그렇지 않은 역할을 하셔갖고 본인이 연기하기 힘들, 힘드셨다고 하는데 <laughs> 네. 어, 영화 마음껏 웃으시면서 보시고요. 진짜로 옆, 옆에 분들한테 방해만 안 된다 그러면 실컷 스트레스 해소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영화 다 보시고 나면 이런저런 생각들이 좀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중간중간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상황들이 있, 있기도 한데요. 그것들은 그 자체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사람들이 안고 있는 어, 부부라는 관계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소통이라는 문제, 뭐 여러 문제들을 어, 세, 어, 전하기 위해서 어, 그런 자극적인 걸 사, 사용한 거니까 네, 곡해 없으시고 영화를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